안녕하십니까. 카리브해에 전운이 감돌고 있는데요. 바로 이제 그 미국하고 베네수엘라가 이제 그 전면전, 지상전이 임박했다. 이런 이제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왜 베네수엘라 문제를 계속 다루느냐. 베네수엘라의 옛날에 그 차베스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찌재명 찌베스하고 워낙에 공통점이 많아요. 국민주권정부다. 이것도 베네수엘라도 국민주권정부, 우리도 이재명이도 국민주권정부. 그 다음에 그 그냥 국민들한테 현금 살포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그 반미, 친중 이런 게 그 아주 하여튼 그 베네수엘라하고 우리나라 좌파가 그 공통점이 너무 쌍둥이, 일란성 쌍둥이입니다. 지금은 이제 그 마두로, 마두로죠, 마두로. 옛날에 그 차베스, 우리 집에서 할 때 이거 찌재명 있다. 이런 식으로 그, 그래서 이게 베네수엘라를 관심 있게 보는 거예요. 반미 정권의 몰락, 반미 정권의 종언. 이거, 이게 베네수엘라를 보면 이재명 정권의 몰락과 종언 끝나는 게 보인다 이 말이죠. 실제 그 이미 그 마약 사범으로, 마약으로 이제 그 마두로가요, 이미 기소가 돼 있습니다. 미국에 기소가 돼 있어요. 마약의 그 총책으로. 그러면서 그 미국의 현상금이 올라가지고 지금 오천만 불이 됐답니다. 야, 마두로를 체포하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주거나 제보하면 현상금이요, 오천만 불이 됐다. 그럼 이게 얼마입니까? 일억 불에 천사백, 어, 천사백억이잖아요. 일억 불에. 오천만 불이면. 야, 참 이게 그 칠백억 달러가 넘는 현상금이 마두로한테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최근에, 최근에 그 마약선으로 의심이 되는 이런 이제 그 선박을요, 직접 이게 공격해가지고 선박을 완전히 폭파시켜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한 스물 몇 명이 죽었다. 이십칠 명이 최소 선박이 다섯 척 이상 공격해서 스물일곱 명이 사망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봅니다. 근데 그 문제는요, 이제 그 지상전인데 결국에 마두로 정권을 교체하려고 하는 거예요. Regime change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거 외에는 이게 목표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뭐 마두로가 좀 이게 그 트럼프한테 화해 손짓, 뭐 광물 자원의 지분을 좀 주겠다 이런 식으로 마두로가 화해 손짓을 보냈지만 트럼프는 꿈쩍도 안 하고요. 결국에 마두로 정권의 교체, 몰락을 무조건 이게 이번에 가져올 거예요. Regime, 이걸 regime change랍니다. 현재 그 얼마 정도 병력이 가 있느냐? 최정예 부대가 다 가 있습니다. 얼마나 가 있느냐? 실제 병력이요. 지금 대충 이 기사를 보면 한 만 명 정도. 야, 최정예 부대.
테러 한 만 명 정도 지상군이 급 이게 증강이 돼가지고요. 뭐 만 명 정도면 이게 뭐 베네수엘라 정도는 하루아침에 해장거리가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게 보는데, 그 외에도 이게 그 또 이게 해군, 공군까지 병력이 엄청나게 많이 가 있습니다. 실제. 그리고 이제 그 중요한 거는요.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사령관을 이번에 그 교체를 했습니다. 사령관이 교체했다는 말은 이게 전쟁을 바로 하겠다. 우리 옛날에 미국의 그 헤그세스, 대단한 사람이죠. 헤그세스. 국방장관이 그 전 세계 팔백 명을 다 소집해가 군기 잡고, 그때 뭐 많이 그 이미 장, 장성이요. 열두 명이 바뀌었답니다. 미국의 그 장성이 열두 명, 대장급들이, 지휘관들이 열두 명이 바뀌었다. 지휘관들입니다. 장성은 이게 훨씬 더 많이 줄었고, 별자리는 훨씬 더 많이, 더 많이 줄였고, 거의 사령관들 있잖아요. 사령관급. 많이도 이게 그 열두 명 현재 그 했는데, 근데 이게 베네수엘라는, 베네수엘라는 이제 그 거의 남부 사령관이거든요. 남부지구잖아요. 미국으로 치면 이게 남쪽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남부 사령관의 그 홀시 제독 흑인입니다. 뭔데 여, 여성이고 흑인이고 이런 거 안 봐줍니다. 무조건 이게 전투력 하나만 가지고 이름을 이게 이제 국방부 장관이 아니고 전쟁부로 바꿔놨거든요. 전쟁부 장관 헤그세스가 현재 그 사령관만 열두 명을 교체했는데, 이번에 그 남부 사령관 홀시 제독 흑인인데 바로 이제 그 이번에 그만두게 된 겁니다. 십이월 십이일자로 그만두게 된 거예요. 임기가 삼 년 중에 일 년밖에 안 지났는데 그만뒀는데, 뭐 지금은 뭐 노, 노골적으로 갈등을 표출한 건 아니지만, 그런 게 그 계속 좀 미국 트럼프의 그 정책에 약간의 그 반대한, 그래서 이제 그 경질한 게 아니냐 이렇게 언론은 다 보고 있습니다. 흑인 홀시 제독을 교체를 했다. 그리고 이제 그 병력을 얼마나, 아까 제가 지상군 한 만 명 가까이 갔다고 했고요. 그 외에도 이게 다른 걸 보니까 얼마가 있냐, 그 푸에르토리, 토리코가 옆에 있죠. 베네수엘라 위에 카리브의 그 푸에르토리코, 거기에 그 기지가 있거든요. 미국. 거기에 뭐 기지가요. 현재 그 팔 척의 군함과 한 척의 잠수함 또 이게 카리브에 왔습니다. 여덟 척의 군함, 한 척의 잠수함도 카리브에 왔고, 그 다음에 그 해병대 상륙 병력 이천이백 포함해서 최정예 부대 한 만 명 이상이 그 주둔하고 있고요. 거기에 뭐 실제 뭐 미군 에프 삼십오 비 제트 전투기, 에프 삼십오 비 제트 전투기, 그 다음에 그 포세이돈 정찰기, 그 다음에 리퍼 드론, 뭐 엄청난 무기가 다 이게 그 인근의 카리브에 특히 그 푸에르토리코 하고 이제 가까우니까 하루만 이게 바로 출격할 수 있는 이런 데 그 배치입니다.
뭐 최정예 특수작전 부대, 그 중에 그 나이트 스토커, 나이트 스토커로 알려진 육군 백육십 특수작전 항공연대 또 이게 포함되가 최정예 부대입니다. 나이트 스토커, 육군 백육십 특수작전 항공연대 이런 데서 이제 그 하고 있습니다. 실제 해상은요, 완전히 미국이 장악한 거예요. 그러게 베네수엘라 경계 한 백사십오 킬로미터도 안 되는 데서 이게 비행을 하면서 실제 그 침, 침, 제가 보기에 뭐 침략이라기보다는 그냥 마두로 제거 작전에 그대로 이게 그 돌입했다 이렇게 봅니다. 하여튼 그 비 옛날에 오사마 빈라덴 사살도 한 이런 데 그 부대까지 전부 그 총동원해서 이 정도면 이게 그 뭐 전쟁이 임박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문제는요, 또 이게 베네수엘라가 또 이게 뭐가 문제냐? 지금 현재 그 마두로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번에 그 노벨 평화상, 이번에 그 노벨 평화상 받은 분이 그 트럼프가 원래 노벨 평화상을 노리고 있었죠. 그런데 그 노벨위원회에서 베네수엘라의 야당 지도자 평화, 노벨 평화상, 바로 이제 마차도죠. 마차도 여성입니다. 마차도. 이런 데 그 지도자가요, 씨엔엔, 씨엔엔하고 인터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게 뭐라냐. 마두로는 베네수엘라를 상대로 전쟁을 벌이고 있다. 마, 마두로를 이게 종식하려면 미국의 도움이 필요하다. 오히려 노벨 평화상을 받은 마차도 이 야당 지도자가요, 미국이 개입해달라 이렇게 오히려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로 이게 좋죠. 왜? 야당에서 개입을 요청하고요. 그 다음에 그 마약을 퇴치한다 이런 것도 있고, 하여튼 이 좌파 정권, 마두로 정권을 종식인다 이런 데 목표가 분명하기 때문에 뭐 제가 보기에 반드시 regime change를 한다 이렇게 봅니다. 실제 베네수엘라가 뭐 그게 큰 나라죠. 큰 나라입니다. 그 민병대도 몇백만 되지만 그런 게 오합지졸이라 봐야죠. 오합지졸이다. 베네수엘라가 근데 뭐 정규군은 거의 유명무실하고요. 대부분 이게 뭐 아마 민병대처럼 이런 건데, 인구가 보면요, 인구가 이천팔백만, 인구가 이천팔백만입니다. 그 다음에 면적도 이게 그 세계 삼십이 등 상당히 그 큰 나라인데 베네수엘라가. 그렇지만 이제 그 군, 군은 전력, 이거는 이제 그 거의 뭐 오합지졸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미국 병력이면 바로 이게 그 정권 교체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그 군만 있는 게 아니고 씨아이에이, 미국의 씨아이에이가 이런 거 다 기획하고 하잖아요. 이미 그 씨아이에이가 비밀 작전에 돌입했다. 마두로 제거에 이렇게 그 이야기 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씨아이에이든 그다음에 미국 군인이든 지금 베네수엘라 지상작전이 임박하고, 뭐 제가 예측하기에 이 정도 병력이면 베네수엘라의 병력은 전백에 뭐 훈련이 안 된 무기나 전부 이게 오합지졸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병력 수는 뭐 몇백만이라고 떠들고 계속 하지만 옛날에 그 후세인 봤죠? 우리 그 사막에 폭풍 그 후세인 제거할 때 보면 이라크 병력이 뭐 이라크는 강국이었죠 진짜. 이라크는 이란하고 전쟁도 오래 했고요. 백만이 넘었는데 어디 간지 이라, 이라크군이 보이지도 않잖아요. 막 사막의 폭풍처럼 그대로 이게 토마호크, 토마호크 미사일부터 이게 막 날아가니 이라크 뭐 최정예 공화국 수비대가 해도 이게 보이지도 않고 하루아침에 그냥 끝나버렸잖아요. 게임이. 아마 이게 베네수엘라도 그 정도 아닌가. 그래도 이게 미국하고 좀 맞짱 뜨려면 뭐 베트남이나 아니면 이게 북한처럼 그 북한이나 베, 베트남은 쉽지 않습니다. 전부 이게 막 지하 땅굴로 해가 워낙 산림이 많으니까. 그러나 저는 뭐 베네수엘라 정도면 충분히 그 제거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왜 이게 중요하냐. 트럼프 대통령이 그 한국의 찌재명, 이재명 정권도 그 regime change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어차피 이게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이 아까 그 노벨 평화상 받은 야당 지도자 마차도 이게 윤석열 대통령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이재명이가 마두로다. 빨리 이재명도 미국이 어떤 작전을 하든 뭐 이게 미국이 군사력으로 이재명을 제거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이게 어렵지만 그러나 이게 그 얼마든지 관세라든지 경제, 외교 면에서 얼마든지 그 이재명을 끌어낼 수가 있고요. 특히 요즘 보도 보면 뭐 좀 확인은 확인하기 필요하지만 벌써 이게 이재명이가 뭐 싱가포르에 조단위의 비자금을 있는데 미국 정부는 파악하고 있다 이렇게 미국에서 보도한 이런 언론도 나오지 않습니까? 뭐 그런 게 좀 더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미국은 이제 정보가 많거든요. 이재명 일당이 뭐 진짜 뭐 김현주가 아들이 싱가포르 가 있는데 싱가포르에 엄청난 비자금이 있을 수 있고요. 미국이 이런 걸 이게 그 정보를 수집할 수가 있거든요. 옛날에 모스탄 대사 뭐 안동댐 사건부터 미국이 정보가 많잖아요. 이런 정보를 가지고 하나하나 그 이재명 정권을 무너뜨리는 이거는 저는 가능하다 보거든요. 무력으로 베네수엘라처럼 이재명을 끌어낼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재명의 부패라든지 또 이게 여자 문제라든지 이런 데 여러 가지 좌파 정권의 고급 정보를 미국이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정찰이나 이걸 가지고 이재명을 꼭 끌어들일 수가 있다. 빨리 그 트럼프 대통령이나 미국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손잡고 이재명 정권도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처럼 종식을 시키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